세상을 치유하는 교회예요. 지금 전 세계는 사단이 가져다 준 영적 병으로 많은 곳에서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어요. 누가 살려주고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교회와 전 세계 교회가 그런 사람들을 돕고 살려야 되겠지요? 우리 이런 교회 되도록 같이 기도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잘 들어보세요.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아멘. 지금도 많은 대통령들, 지도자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이고 있어요. 북한과 같은 나라는 지금 사람들이 다 굶어 죽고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도 막 미사일을 쏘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막 준비하고 있지요. 특히 러시아 같은 나라들은 옆에 나라를 막 쳐들어가서 지금도 계속 전쟁을 일으켜 사람들이 죽이고 있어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서로 행복하고 함께 잘 살면 되잖아요. 그치요? 왜 이렇게 넓은 땅을 가진, 어, 중국은 또 다른 땅을 뺏기 위해 그렇게 많은 전쟁을 일으켜야 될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탄이 지도자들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특히 대통령들과 또 우리 똑똑한 사람들, 연예인들, 그리고 부자들을 딱 사단이 완전히 잡고 있어서 사단의 말을 듣도록 조종하고 있어요. 사람은, 사단은 사람을 죽이고 망하게 하죠. 그리고 더 심한 거는 사단이 가져다 둔 영적 병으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들이, 지도자들이 이 영적 병에 걸리니까 어떻게 돼요? 아, 나 너무 막 사람 때리고 싶어. 나 너무 미워. 쟤가 나를 아주, 어? 화나게 했어. 제가, 내가 쟤네들 복수해야겠다. 막 이렇게 미운 마음과 나쁜 생각을 자꾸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도자들이 영적병에 걸려서 사람들을 죽이는 전쟁을 일으켜라! 저기 쳐들어가라! 막 이러는 거예요.
이 사실을 모르니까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꼭 알아야 되겠어요. 결국엔 영적병에 걸리고 사단에 잡혀 있으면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대통령이고 아무리 연예인 예뻐도 결국엔 지옥처럼 살다가 망해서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단에게서 빠져나오고 영적병에서 고침받을 수 있는 길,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셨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사단을 꺾을 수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영적병에서 못 고쳐놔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다 끝냈다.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단 문제, 영적병, 저주, 재앙을 다 해결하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완전히 왕이 되시고 지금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신 겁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안디옥 교회는 처음부터 기도했어요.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 전 세계 영적병 걸린 지도자를 치유하고 세계의 재앙을 막고 전쟁 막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합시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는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세상을 치유하러 나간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 또 실라와 같은 전도자들이 세상을 치유하러 선교 현장으로 나갔습니다. 나가봤는데 진짜 완전히 마술사에게 붙잡혀 있는 총독이 있는 거예요. 총독은 마술사의 말이라면 무조건 들었어. 마술사가 총독님 이번엔 저렇게 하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세요 하면 무조건 들었어요. 아, 총독이 훨씬 높잖아요. 그쵸? 그런데도 마술사 말에 꼼짝을 못해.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이 총독에게 찾아갔는데 마술사가 복음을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야! 복음 전하지 마! 총독님 복음 듣지 마세요. 그때 바울이 얘기했어요. 이 흑암과 이 저주 가운데 있는 이 마술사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귀신은 떠나가고 너는 이제 얼마 동안 앞을 못 보는 아주 눈먼 사람이 될 거야. 떠나가라 했어요. 그랬더니 빛이 막 비춰지니까 이 마술사가 갑자기 아, 앞이 안 보여, 나 큰일 났어 하면서 꺾여버리고 그 모습을 총독이 본 거예요. 총독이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또 빌립보라는 동네에 갔더니 귀신 들린 여자가 있었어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귀신아 즉시 나가라 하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귀신은 떠나가고 그 여자는 치유되고 살아났지요. 그 빌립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야, 저 귀신 들린 그 저 점쟁이가 예수님을 믿었대, 나았대 하면서 그걸 보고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에베소라는 동네에 갔는데 너무 우상을 많이 섬기고 마술사들이 너무 많고 그랬어요. 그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말하니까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 이제 우상을 버릴래요 하면서 마술책을 불태우고 우상을 떠나가고 흑암 문화 꺾이면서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은 능력이 있고 복음은 세상을 살리고 치유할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 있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아이들을 치유하고 서밋들을 키우기 위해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많은 아이들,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도 이제 세상을 치유하러 나갈래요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세상을 복음으로 치유하려고 나가니까 곳곳에 나갔고 로마까지 갔어요. 그 당시 로마는 엄청난 강대국이었잖아요. 근데 사실 전쟁만 일으켰지 사람 죽이는 나라였거든요. 로마 황제들도 다 정신병 걸리고 미쳐갖고 막 사람들 막 죽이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복음 가진 렘넌트들이 흩어져서 들어가니까 왕의 신하로도 들어가고 또 지도자들의 가정으로도 들어가고 심지어는 노예로 들어, 들어가고 막 이렇게 들어갔는데 너무 고통당하는 지도자들 왕 앞에 들어가서 왕이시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나으실 수 있어요. 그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왕들도 예수님을 믿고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결국엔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 황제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그래, 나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거야 하면서 로마도 치유되고 복음화 되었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전 세계를 복음으로 치유하고 살리라고 만드신 교회예요. 지금 전 세계에 아직도 영적 병이 많고 전쟁이 많고 지도자들이 무속인들과 점쟁이와 귀신에 빠져 있잖아요. 우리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또 주일마다 모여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만 주의 천사가 움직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 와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병든 사람, 아픈 사람, 심지어 대통령, 지도자들도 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꼭 치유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나라를 놓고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나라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복음을 알고 정말 올바른 정치를 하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되겠죠? 또 전 세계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달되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전쟁이 끊어지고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 예배하고 기도할 때는 전 세계를 치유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이제 내가 앞으로 전 세계에 치유할 렘넌트로 나가야 돼요. 이제 어른이 돼서 나갈 거예요. 나는 영적 의사가 되어 병든 대통령 지도자를 살리러 갈 거야. 나는 흩어져서 내가 가는 곳에 많은 사람 살릴 거야. 이렇게 꿈을 꾸면서 나가야 되겠죠? 영적 파수꾼이 되고 영적 의사가 되고 영적 대사가 되는 꿈을 가지고 기도 시작하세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정말 전 세계에 영적 병을 치유할 교회가 엄청 많아져야 돼요. 아직도 전 세계 오천 종족에는 한 번도 복음 듣지 못하고 전쟁만 하고 사람 죽이는 나라들이 많거든요. 교회들이 많아져야 되겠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교회들이 오직 복음으로 세상을 치유할 교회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런 교회가 많아지도록 또 함께 기도해요. 세상을 치유할 복음 가진 우리 교회, 감사하며 사랑하며 예배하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음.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따라서 해주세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을 치유할
세상을 치유할 거룩하신
세상을 치유할
렘넌트로 부르셔서
자는 안타깝게 부르셔서
렘넌트로 부르셔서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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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복음으로
지도자와
지도자와
영적 병자를
영적 병
치유하게 해주세요.
치유하게 해주세요.
전 세계
전 세계
계속 봤어요.
영적 병을
정적병을
치유할
치유할
교회들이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게 해주세요.
많이 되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